2007의 n승을 5로 나눈 나머지를 an이라고 할 때 다음에 무한급수의 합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2007을 n승을 5로 나눈 나머지를 보면 2007이라는 거를 2005 플러스 2 이렇게 좀 변화를 시키면 여기 n승을 하면 여기 n승이 되겠지. 왜냐면 이게 5의 배수 5로 나눠지는 떨어지는 부분이고 여기가 이제 남는 부분이 되는데, 만약 얘를 전개를 한다면 2005의 n승하고 그 다음은 2005의 n-1승의 2 뭐 이런 식으로 이게 개수가 좀 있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돼서 마지막에는 2005가 1승이 오면서 그때 2의 n-1승 오고 끝에 2의 n승만 딱 온다 이거지. 개수가 이렇게 있고 근데 개수가 여기 1이잖아. 그렇죠. 그런데 이 부분은 전부 5의 배수니까 5로 나누어 떨어져서 이쪽 부분의 나머지만 우리가 따져주면 될 거다 이거지. 그러니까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n에다가 1 넣으면 끝자리가 이제 2가 올 것이니까 나머지 이제 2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2의 n이 2면 2의 제곱 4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8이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16, 32, 64 뭐 이렇게 되는 이 수에 5로 나눈 나머지만 생각해주면 되겠다. 요거 나머지가 얼마가 나와? 5로 나누면 2가 나올 거고, 얘는 4가 나올 거고, 5로 나누면 나머지가 3, 5로 나누면 나머지가 1, 얘는 5로 나누면 나머지가 2, 그 다음엔 여긴 4. 이게 반복되잖아, 그쵸? 2, 4, 3, 1, 2, 4, 3, 1, 2, 4, 3, 1, 2, 4, 3, 1. 얘를 뭐라 그런다? AN이라고 한 거야. AN. 근데 거기에서 A4n번째만 보면은 1이 계속 반복되겠지. A의 4n번째는 전부 일반항이 1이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주어진 급수는 자, 100의 시그마 3의 n승분의 A4n인데 얘가 모두 1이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 100의 시그마의 3의 n승분의 1, 요거의 무한급수를 구하면 되겠다. 그럼 초항은 3분의 1, 공비가 3분의 1이니까 그쵸? 1 빼기 3분의 1에 초항이 3분의 1 이렇게 계산하면 되네. 100에다가 자, 위아래다가 3을 곱하면 얘가 1이 되고 3 빼기 1이니까 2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50이 나오겠다.